이십삼 년도 십일월 팔일 아침입니다. 서울에 며칠 동안 비가 참 많이 왔어요. 그래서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았는데, 음, 보세요. 저희 집 배춧잎이 <laughs> 너무 커서, 어, 화분 안으로 물이 많이 들어가질 않아서 지금 현재 굉장히 보송보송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잎들이 지금 이렇게 힘이 없어요. 물이 없어서 이럽니다. 어제 물을 주려고 했긴 했는데, 아우, 그래도 날씨도 너무 춥고 혹시 뿌리가 얼지 않을까 걱정이 돼서, 배추는 영하권 날씨도 잘 버틴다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하루 정도 걸러보자 라고 했어요. 오늘 아침에 왔더니 와, 어제는 대충 보고만 지나갔는데 와, 이거 보이시나요? 배추잎? 이거 바람에 이렇게 다 찢긴 겁니다. 장난 아니네요. <gasps> 여기 배추잎 다 찢어졌어요. 보이세요? 와, 바람이 너무너무 세가지고 저 이렇게 제가 세워놨던 기구 다 날아가고 잡 넘어지고, 와, 이거 다 배추잎 찢어진 건 겉잎들이 찢어진 거라 뭐. 근데 와, 바람이 정말 너무너무 셌고요. 그런 와중에 비는 엄청 왔는데도 잎이 이렇게 꽁꽁 칵칵 싸서, 어, 그리고 결구가 많이 되어 있는 상태라 흙으로 비가 많이 들어가질 못했어요. 근데 지금 이틀 만에 제가 확인하는데, 오, 얘 보이세요? 이게 완전 꽉 포기가, 어, 얘는 김장해도 될 것 같아. 어머, 얘도. 얘는 조금 작은데 그래도 얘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안에 있는 배추가 이렇게 얼굴을 뽕 하고 내밀면 요 배추는 원래는 수확을 해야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할아버지가 요럴 때 다 수확을 하셨는데 제 배추는 쟤는 늦었지만 얘는 아직, 어, 얘도 안은 찼는데 예쁘게 얼굴을 뽕 하고 안 내밀고 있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아직 덜 찼고요. 어, 아이들마다 요 아이는 지금 제일 작은 것 같아요. 요 밭에서. 어, 또 제일 큰 줄 알았던 얘는 어, 쟤보다 작았나 봐요. <laughs> 이제 겨우 잎을 살짝 보여주려고 오후쯤 되면 아마 얘도 예쁜 얼굴 보여줄 것 같아요. 보이세요? 네.
아, 그리고 작은 화분들에게 심어놨던 아이들 한번 전체 전경 보여드릴게요. 와, 이런 상태인데 들 끝이 완전 너덜너덜너덜너덜해졌습니다. 이 아이들은 사실은 활짝 어, 꽃처럼 완전히 피고 있던 아이들, 결구가 되지 않았던 아이예요. 이 두 아이가 결구가 안 돼서 어, 얘는 그냥 우거지 해야 되겠다라고 했던 아이인데 어, 이번 비 맞고 날씨가 좀 추워지니까 와, 결구가 됐습니다. 안으로 여기를 누르면 푹푹 들어가죠. 안에 잎이 작아서 그래요. 근데 옆은 꽃 워낙 잎장이 많았던 아이라 꽉 찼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쑥 들어가죠. 이제 결구가 돼서 그래요. 얘도 잎장은 적당히 있었던 아이라 와, 정말 제가 처음 지금 화분에다가 이렇게 배추를 키워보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여기 보이세요? 이 아이는 결구가 됐다, 부러졌다, 다시 결구가 된 아이인데 아, 안에 잎들이 잘 보이실까요? 노랗지 않고 파릇파릇하죠. 광합성 작용을 충분히 했던 아이들이라. 어, 이 아이의 맛도 어떨지. 아, 결구가 몇 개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오늘 올라온 바로는 모든 배추가 항암 배추 빼고요. 브라운 플러스는 지금 모두 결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